고블린 죄수들은 들어라. 너희들에게 세상의 빛을 볼 수 있게 할 수 있는 마지막 찬스를 주겠다. 단 조건이 있다. 내가 준비한 방어 기지가 있다. 그 방어 기지를 무사히 뚫고 바로 보이는 이것, 다크 엘릭서 저장소를 파괴해야만 너희들은 자유의 몸이 될 수 있다. 알겠나? 부디 장애물들을 극복하고 세상의 빛을 보길 바란다. 그럼 건투를 빈다. 피스. 자, 고블린들이 다양한 장애물들을 뚫고 요 마지막 다크 엘릭서 저장소를 파괴해야 자유의 몸이 될 수 있거든요. 지금 보시면 대포나 뭐 아처 타워, wizard 타워, 그리고 보이지 않는 트랩들까지 다양한 장애물들을 뚫고 자유의 몸이 될 수 있을지 한번 확인해 봅시다. 간다! 고블린들 힘을 내라! 자, 열심히 달려가고 있죠. 좋았어, 좋았어. 얘들아, 얘들아, 폭탄밭! 폭탄밭 피해라! 폭탄밭! 그래도 많이 살아남았죠. 폭탄밭 잘 피했고, wizard 타워, 아, 폭탄! 어우! 안돼, 얘들아. 포기하지 마라. 얘들아! 힘을 내라. 너희들은 자유의 몸이 될 수 있다. 자유롭게 저 하늘을 날 수 있다, 얘들아. 얘들아, 이제 너희들이 마지막이다. 과연 폭탄! 아! 오, 살아남았죠. 살아남은 친구들, 자유의 몸이 된 친구들, 자유의 몸이 되어서 빠르게 빠르게 요거 빨리 갉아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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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갉아먹으란 말이야. 요 금광 갉아먹어. 너희들 원래 도둑이었잖아. 도둑들의 능력을 보여줘라. 어? 어디 갔어? 금광 다 털어먹으란 말이야. 금광 또 어딨니? 금광까지 털어먹고 홀도 깨란 말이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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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잘한다, 잘한다, 고블린. 잘한다, 잘한다. 이 방어시설들 다 파괴해버리란 말이야. 너희들의 흉폭함, 너희들의 감춰왔던 너희들의 그 강력한 내면의 공격성 다 보여주란 말이야. 어? 감히 우리를 가둬? 너희들이? 네가 뭔데 날 평가해? 날 왜 도둑으로 규정하냐? 아, wizard 타워 하지만 강력해요. 아유, wizard 타워 깰 수 있으려나? 고블린들 힘을 내라. 어? 나 너희들의 편이야. 탈옥에 성공한 고블린은 더 이상 눈에 보이는 게 없거든요. 굉장히 잔인한 공격성 보여주면서 싹 다 파괴할 기세로 가고 있죠. 가고 있죠. 가고 있죠. 하지만 이 wizard 타워 강력하다. 강력하다. 아, 과연 저 마지막 교도관을 처리해서, 여기! 안 돼. 안 돼! 안 돼!
탈옥에 성공한 고블린들은 세상의 빛을 보기보단 감옥을 파괴하는데 더 힘을 썼고 최선을 다했지만 모두 다 떠나고 말았습니다. 묘비명 즐겁게 살다 갑니다. 고블린 박씨. 슬프네요. 자, 한 번만 공격하면 아쉬우니까 한 번 더 갑니다. 고블린들 응원해주세요. 간다! 안돼! 아, 저 점프 마법이 굉장히 강력합니다. 고블린들 한 20마리 정도 하늘로 날아갔죠. 그리고 폭탄밭! 폭탄밭은 굉장히 잘 피해주네. 하지만 체력이 깎인 고블린들은 wizard 타워에 눈에 들어오는 순간 바로 그냥 스플래시 데미지로 하늘로 떠나고 말거든요. 자, 얘들아, 너희들의 능력을 보여줘! 그렇지, 그렇지, 간다! 간다! 바바킹 무시하면서 재빠르게, 그렇지, 다크렉스 저장소 파괴해주고, 그러면 고블린들 바로 난입해가지고 감옥 부수러 간다는 거죠. 좀 전방위적으로 내려야겠어. 여기저기 내려가지고 아주 그냥 다 끝장내버려야겠어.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고블린들의 반란이다, 이게 바로. 어? 너희들은 고블린 너무 무시했어. 고블린들 어디 가니? 어디 가니? 아, 요거 아직 파괴가 안 됐네요. 됐다. 다 파괴됐죠? 그럼 바로 돌변해가지고 방어시설들 파괴하기 시작하는 우리의 고블린들. 자, 힘을 내라. 고블린들아, 고블린들아. 아, wizard 타워 너무 강력해요. 너무 사기다, 저 fireball 저거. 보자, 위쪽에는 고블린 3기 정도 있는데 얘네 다 죽을 것 같고, 아래쪽에 고블린들도 두 번째 공격마저 실패로 돌아가고 맙니다. 탈옥에는 성공했으나 감옥을 부수는 데는 실패하고만 불쌍한 고블린들이었습니다.